안녕하세요. 건강체조교실 강사 정희정입니다. 자, 준비 운동부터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노래는요, 박구윤이 부르는 나무꾼에 맞춰서 신나게 준비 운동 하겠습니다. 편하게 앉아서 허리 꼿꼿하게 세우고 복부 힘 주시고요. 자, 음악 나오면 준비 동작은 팔 흔들기, 앞뒤로 흔들어 주시고요. 신나게 갑니다. 노래도 부르고. 자, 목 운동부터 할게요. 오른쪽. 자, 왼쪽. 자, 목 돌려주시고요. 자, 반대쪽. 자, 옆구리 운동 오른쪽. 반대로 안 넘어가면 한 번 더 백 번, 천 번도 찍을 수 있어. 자, 앞으로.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뒤로 각지겨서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자, 팔 스트레칭 하실게요. 오른쪽 보시고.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반대로 왼쪽 보시고.
믿음의 나무도.
자, 손목 운동 위로 당겨주시고요.
멋있게 키워서
아래로 내 품에 안고 가. 왼손 위로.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아래로. 자, 손목 돌리기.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다시 바깥쪽으로 돌려주시고요. 안쪽으로 돌리시고. 자, 준비 동작. 팔 흔들고 앞뒤로 흔들고. 자, 이번에는요, 어깨 돌리기. 자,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면 안으로 돌리시고
천 번도 찍을 수 있어.
자, 팔 펴서 돌릴게요. 크게 돌리고 있어주면 뒤에서 앞으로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자, 팔 서서 돌리기. 오른손 쭉쭉 올리고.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왼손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자, 허리 운동 오른쪽 두 번, 왼쪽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내 품에 안고 가. 오른쪽 두 번씩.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주고 싶어. 자, 오른발 올리시고요. 호흡 내쉬고 후.
나는야 당신의 사랑의 나무꾼.
자, 왼손 무릎 눌러주시고요. 자, 이번엔 왼발 허리 펴고 후.
나는야 당신의 사랑의 나무꾼.
자, 오른손 무릎 눌러주시고요. 자, 팔 흔들기 마무리하시고요. 잘하셨습니다. 자, 몸이 좀 풀리셨나요? 오늘 배울 운동은요, 상체 근력 체조. 오늘 상체 운동 좀 할게요. 뭉쳐있던 상체 근육을 풀어주고 팔 운동을 함으로써 근육이 유연해지며 어깨 관절을 부드럽게 해줍니다. 근육 강화에도 효과적이니 열심히 운동해요, 우리. 자, 의자에 앉아주시고요. 자, 허리 편 상태고 복부 주시고요. 오늘 준비한 동작은 준비 동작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동작으로 준비했습니다. 동작은 단순하고요. 상체 근력 운동이니 어렵지 않습니다. 자, 준비 동작 바로 설명드릴게요. 양손 쭉 앞으로 뻗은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원을 그려볼게요. 위에서 아래로 동그라미 그려볼게요. 크게 동그라미 오른쪽으로 두 번 돌리시고, 자, 이번에는 왼쪽으로요. 위에서 아래로 동그라미 그려볼게요. 두 번씩 그려보겠습니다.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셋, 넷. 한 번 더, 셋, 넷. 동그라미 그리기. 준비 동작은 동그라미 그리기입니다. 자, 일 번 동작 옆구리 운동. 팔을 쭉 위로 올려볼까요? 자, 양손은 포개인 상태에서 깍지를 껴도 좋고요. 양손을 포개도 좋습니다. 자, 오른쪽 왼쪽 흔들기. 자, 가볼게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좌우 흔드시면 옆구리가 시원하시죠? 이 동작을 느리게 네 번, 빠르게 네 번. 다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번 하셨죠? 빠르게 가볼게요. 여덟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시원하시죠? 옆구리가. 이어서 팔을 쭉 뻗은 상태에서 오른손 주먹 쥐고 아래 당길게요. 두 번. 힘 주시고 두 번 당기시고요. 박수 짝짝. 자, 이번에는 왼손 아래로 당겨볼게요. 주먹 두 번 당기시고 박수 두 번 짝짝. 한 번 더요. 당기고 짝짝, 당기고 짝짝. 자, 일 번 동작이었습니다. 옆구리 운동 연결해 볼게요. 자, 양손 포개해 주시고요. 자, 오른쪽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당기기 주먹 쥐고 시작. 당기고 박수. 왼손도 짝짝 오른손 당기고 왼손 당기고. 바로 이어서 이 번 동작 해볼게요. 양손 앞으로 포개주세요. 포갠 상태 어깨 높이까지 올리고 어깨 힘은 가볍게 내려놓습니다. 이 상태에서 좌우로 오른쪽 왼쪽. 자, 옆구리 운동 하시고요. 좌우로 빠르게 흔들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쭉 뻗은 상태에서 오른손 주먹 쥐고요. 뒤로 당겨볼게요. 오른손 당기고 두 번 당기시고 박수 두 번. 자, 이번에 왼손 주먹 쥐고요. 뒤로 당긴 상태고 어깨 높이 맞추시고요. 박수 두 번. 이 상태에 가볼게요. 연결해서 옆구리 운동 이 번 동작입니다. 시작. 오른쪽, 왼쪽, 오른쪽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당기기 시작. 오른손 두 번 당기고 짝짝 왼손 주먹 쥐고 뒤로 당겨볼게요. 몸은 상체 가면 앞에 보시고요. 팔만 뒤로 힘 주시고 어깨 힘 빼고 짝짝 마지막 왼손도 주먹 쥔 상태에서 뒤로 당기시고요. 짝짝. 쉽죠? 어렵지 않으시죠? 이 번 동작까지 설명드렸고요. 삼 번 동작 바로 갈게요. 삼 번 동작은 팔을 앞으로 쭉 뻗었을 때 우리 알통 부위 있죠? 이 운동 상완 이두근이라고 하고요. 이 알통 부위 운동을 해볼게요. 안 보이시니까 제가 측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손바닥이 하늘로 향한 상태예요. 주먹을 쥐고 자, 팔꿈치가 몸에 탁 붙은 상태, 몸에 착 붙이시고요. 이 상태에서 손목, 어, 주먹을 어깨 쪽으로 올리실 거예요. 너무 많이 올리지 마시고 자, 구십 도에 살짝만 올리시면 될 것 같고요. 무, 팔, 그, 손목을 어깨 쪽으로 후 호흡 내쉬면서 올리고 주의사항은 팔꿈치가 몸에 딱 붙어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팔을 쭉 뻗은 상태에서 주먹을 어깨 쪽으로 후 힘 주시고요. 호흡 내쉬고 다시 들이마시고 후 다시 들이마시고. 자, 이, 이, 이 모습이고요. 자, 정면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완 이두 팔 알통 부위 운동 갈게요. 자, 팔꿈치를 편 상태에서 몸에 쫙 붙게 만드시고요. 팔 편 상태에서 그대로 접어줄게요. 호흡 내쉬면서 어깨 쪽으로 후 호흡 내쉬며 다시 들이마시고 한 번 더 후. 아시겠죠? 이때 몸을 쓰지 마시고 팔만, 상체는 가만히 계시고 복부 힘 주시고요. 팔만 후. 다시 들이마시고 후. 그렇죠.
자, 이어서 한 팔씩도 할 수 있죠. 이번에 오른팔, 오른팔만. 다시 왼팔, 한 팔씩 교차해서 오른팔, 왼팔 한 번씩 하겠습니다. 사 번 동작 바로 할게요. 삼 번 동작. 그대로 이어서 양손을 쭉 편 상태에서 이번 옆으로 똑같은 부위 상한 이두 후. 다시 펴고요. 다시 후 펴고 한 팔씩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자, 이 사 번 동작으로 설명할게요. 다시 삼 번 동작은 앞에서 해볼게요. 후, 하나, 후, 한 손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팔씩 올리고 사 번 동작은 옆으로 편 상태에서 후, 하나, 후, 둘, 한 팔씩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상한 이두 알통 부위 운동 했습니다. 자, 마지막 동작이세요. 오 번 동작은 허리 운동. 허리 곧게 세우고 척추를 바르게 한 상태에서 자, 양손 쭉 뻗어주시고요. 손가락은 하늘로 향하게 손목에 힘주세요. 양팔 살짝 벌린 상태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상체만 오른쪽으로 움직여 볼게요. 다시 정면, 팔꿈치를 펴고요. 그대로 상체만 왼쪽으로 허리 운동. 내가 갈 수 있는 만큼만 정면. 한 번 더 오른쪽으로 쭉 가볼게요. 다시 정면, 다시 왼쪽, 허리 운동, 허리 비틀기 정면까지 오셨습니다. 오신 상태에서 그대로 어깨 잡고 팔꿈치를 이용하여 뒤로 두 번 돌릴게요. 두 번 돌리시고 내리시면 오 번 동작입니다. 자, 마무리는요, 호흡 정리하고 끝낼게요. 천천히 호흡 마시고 크게 원 그려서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까지. 자, 오늘은 어렵지 않죠? 근력 체조라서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럼 오늘 배운 동작 노래랑 함께 해봐야 되겠죠? 오늘의 노래는요, 신유의 꽃물이라는 노래입니다. 음악이 빠르지 않고요. 노래 되게 좋더라고요. 노래 같이 부르시면서 신나게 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자에 앉아주시고 가볼게요. 자, 자, 오른손 두 번씩. 자, 왼쪽도요. 오른쪽 두 번, 왼쪽 두 번. 자, 왼쪽도.
자, 일 번 팔 위로 올려서
꽃물이 들었어요.
자, 빠르게
외로웠던
쭉쭉 옆으로 늘려주시고 위에서 당기고 짝짝 당기고 짝짝 당기고 짝짝. 자, 앞에서
어서 내게로 오세요. 어서 손잡아주세요.
자, 빠르게.
나는 그대 남자예요.
자, 뒤로
하나도 남김없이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줄게요.
왼손 오른손 왼손. 자, 팔 운동 후 하나 후 한 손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옆에서
이제는 그대만이
나에게 전부예요. 한 손씩 영원히. 자, 오른쪽 왼쪽 허리 운동 오른쪽
상처를 주지 마세요.
어깨 돌리기.
그대를 사랑합니다.
준비. 오른쪽 두 번, 왼쪽 돌리고 오른쪽 두 번, 천천히 두 번씩 원 그려볼게요. 한 번 더. 자, 일 번 옆구리 운동. 몸을 쭉쭉 쭉쭉 늘려주시면 시원하시죠? 빠르게
외로웠던 나의
가슴에 위에서 당기고 짝짝 당기고 짝짝 당기고 짝짝. 자, 이번에 앞에서 이 번 좌우로 흔들어 주시고 빠르게.
나는 그대 남자예요.
자, 팔 뒤로 당기고
하나도 아낌없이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모두 줄게요.
없이 자, 팔 운동 후 하나 후 한 팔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눈물이
자, 옆에서
이제는 그대만이 나에게 전부예요.
한 팔씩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쭉 오른쪽
나의 가슴에
왼쪽 허리 운동
상처를 주지 마세요.
어깨 돌리기 뒤로 두 번.
그대를 사랑합니다.
자, 이번에는 안으로 두 번 돌리시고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정리. 마지막 한 번 더 호흡 마시고 내쉬고. 잘하셨습니다. 동작 어떠세요? 어렵지 않으시죠? 팔에 힘도 생기는 것 같고 쭉쭉 늘리니까 허리도 시원하시죠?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도 부르시고요. 음악에 맞춰서 신나게 가볼게요. 자, 한 번 더 음악 주시고.
자, 양손 오른쪽 두 번, 왼쪽도 돌리고 왼쪽 한 번 더. 짠짠 빰빠바바밤 빠바바. 자, 옆구리 운동 쭉쭉 늘려주세요. 하나, 둘, 셋.
꽃물이 들었어요.
빠르게
외로웠던 나의 가슴에 빨강 노랑 분홍빛에 곱디고 온 사랑 꽃물이 어서 내게로 오세요.
내 가슴에 팔 당겨볼까요? 쭉쭉 당기고 왼손도 짝짝 당기고 박수치고 앞에서
어서 손잡아주세요.
빠르게 그대 남자예요.
나는 그대 남자예요.
자, 뒤로 없이 하루 없이.
하나도 아낌없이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모두 줄게요.
자, 팔 운동이에요. 이제 후 하나, 후 한 팔씩 오른손부터.
눈물이 일랑 주지 말아요. 아픔이 일랑 주지 말아요.
자, 옆에서 후
이제는 그대만이 나에게 전부예요.
나에게 전부예요. 팔에 힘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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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물든 나의 가슴에 상처를 주지 마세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어깨 돌리시고요.
그대를 사랑합니다.
처음부터 두 번씩 왼쪽으로 돌리고 오른쪽. 한 번 더 오른쪽 갈게요. 크게 위에서 아래로 원 그리시고. 자, 일 번 동작 옆구리 운동. 물이 들었어요.
꽃물이 들었어요.
빠르게.
외로웠던 나의 가슴에 빨강 노랑 분홍빛에 곱디고 온 사랑 꽃물이 어서 내게로 오세요.
자, 당길게요. 쭉쭉 당기고 왼손도 셋, 넷, 팔에 힘주고 당기고 당기고. 자, 앞에서
어서 손잡아주세요.
손 잡아주세요. 빠르게.
나는 그대 남자예요.
그대 남자예요. 팔 당기고 없이 하나 남김없이 당기고 당기고 팔 운동 후 하나 후.
하나도 아낌없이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모두 줄게요. 눈물이 일랑 주지 말아요.
자, 오른팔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픔이 일랑 주지 말아요. 이제는 그대만이 나에게 전부예요.
옆에서 팔에 힘주세요. 후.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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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물든 나의 가슴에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자, 오른쪽 허리 운동. 왼쪽 한 번 더.
상처를 주지 마세요.
주지 마세요. 어깨 돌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대를 사랑합니다.
합니다. 뒤에서 사랑 호흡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쭉.
그대를 사랑합니다.
잘하셨습니다.